아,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어, 수요일입니다. 아, 최근 아, 중국에서 시진핑의 삼 연임이 어, 시작된 이래 아, 점점 아, 세력권, 아, 사회에서 영향력, 주도권에서 밀려나고 있는 혁명 원로 이 세대들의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붉을홍, 두이, 대대자를 써서 아, 홍이대, 중국 발음으로는 홍얼다이라고 발음을 하는 이 사람들이 바로 아, 혁명 원로들의 차세대, 이 세대가 되는데요. 지금은 아, 석삼자를 써서 홍산다이, 혁명 삼 세대도 지금 이제 아, <clears throat> 이러저러한 모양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하버드 대학의 학자로 근무하고 있는 화교 출신의 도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중국 발음은 타올레이라고 있습니다. 이 타올레이가 십이월 팔일 자신의 X, 그 현재 트위터죠. 그 트윗에 지나간 중국 방문 중에 만났던 원로급의 혁명 원로 이 세대 홍얼다이, 이 대다수들이 시진핑의 집권 이후에 점점 세력권에서 밀려나고 있고 또 대화 자체가 무거운 가운데 연간 억대 돈을 벌고 있는 유명 배우, 예를 들면 이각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리지아치라고 하는 이 유명한 배우를 부러워하는 모습이 밝혀졌다. 이렇게 해서 세간에 많은 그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에서 공산당의 원로라고 하는 사람들, 뭐 등소평 같은 사람들인데, 이 공산당의 혁명 원로, 소위 우리가 팔 대 원로라, 원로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자들은요, 어, 아버지가 혁명의 원로 세대임으로 인해서 그동안 온갖 부와 권력과 뭐 사회에서의 모든 그 지도층을 점유하고서 어, 막대한 그 권세를 부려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아, 이들의 자제라고 할 수 있는, 자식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팔 대 원로들의 그 자식들이 이제는 점차적으로 권세가 아, 미약해지고 있는 중이다. 아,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 대 원로라 그러면요, 우선적으로 등소평, 덩샤오핑, 어, 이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박일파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 보이보라고 얘기하죠. 이 보이보는 아, 지금 감방에 가 있는 보실라이의 아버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진운, 아, 천윈이라고 하는데, 아, 이런 사람이 있어. 그 다음에 아, 송임군, 궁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송런충이라고 중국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아, 팽진, 이 사람은 펑전이라고 발음하고, 그리고 왕진은 왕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선염, 아, 우리나라 한국의 육이오 전쟁 때도 많이 영향을 미쳤던 사람이죠. 아, 이선염은 리시엔옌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양상곤, 이 사람은 양쌍쿤, 아, 이런 식으로 중국 발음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그 중국 당의 팔 대 원로라고 하는 이런 자제들이 어쩌다가, 어쩌다가 이렇게 권세가 미약해지고 있을까요? 예, 하버드 대학에 교수하고 있다는 이 타오레이라고 하는 교수가 아, 중국에서 팔 대 원로라고 하는 분의 아, 자녀와 아, 식사를 하는데, 이런 그, 어, 홍색 귀족이라 그럽니다. 이런 사람들을. 그런데 이들의 권세가 그들의 연령대가 지금 칠십 대, 팔십 대가 됐는데요. 지금 연령이 마치 칠십, 팔십 대가 되면 이제 인생도 황혼기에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이것처럼, 어, 점차적으로 좀 쇠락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어, 중국의 향후의 경제 전망에 대해서 이런 질문은 굉장히 좌고우면하면서 고민을 하더라는 거죠. 어, 그리고 그저, 어, 차 안에서 그냥 고층 건물을 이렇게 멍하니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아, 저기도 공실이 많아. 음, 엄청나게 지금 중국의 경제가 어려워져 가고 있어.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아, 굉장히 좀 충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 혁명원로 이 세대라고 하는 이 홍얼다이는요, 아, 국제금융체계를 이용해서, 아, 융자를 얻거나 주식 등으로 큰 돈을 벌어왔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도 코로나 사태, 즉 중국의 우한 폐렴 사태가 번지기 이전까지는, 어, 장차 중국이 시장화가 되고 또 자본화가 되고 법제화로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었겠죠. 자, 그러나 이 중국의 우한 폐렴으로 말미암아 지난 삼 년 동안은 중국 대륙 역시 심대한 변화를 초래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삼 년간의 코로나가 지나간 후에 이들을 만나봤더니 그들은 말이 일단 적어졌다 합니다. 그리고 구태여 말을 하지 않아도 실망하는 기색이 뚜렷했다. 그리고 어, 젊어서는 월스트리트, 어, 뉴욕 맨하탄에 있죠. 이런 곳에 그 벤처 기업에 참여하지 못했던 것을 매우 극심하게 후회를 하고 있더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즉, 삼 년 동안 코로나를 겪다가 이 코로나 해제가 된 이후에 중국 경제는 재생할 수 있는, 재도약할 수 있는 일점의 희망조차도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 분석가들도 중국 경제가 이미 붕괴 직전에 있다라고 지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십이월 오일 무디스가 중국 신용평가를 안정에서 마이너스로 평가를 하고 지방정부의 부채와 부동산 위기가 심각해졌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구 트위트죠. 지금은 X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많은 네티즌들이 이에 대해서 좀 댓글을 올렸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특권과 건전하지 못한 법 체제를 이용한 부예, 다시 법제도를 통해서 보호받으려고 하는 수작이다. 또 다른 의견은 아, 삼 년 코로나로 열성당원이든 혁명원로 이 세대이든 자유파이든 모두에게 상처가 매우 컸다. 또 당삼이라는 어떤 또 독자는 말이 적어졌다는 것은 아는 분의 부모이든 자신의 부모이든 모두 숙청을 당했기 때문일 것이다. 또 다른 아, 진티엔량콰이라고 하는 또 다른 독자는 아, 천자도, 즉 황제도 하루아침에 신하가 되듯 팔 대 원로, 혁명 원로 세대 다 소용없다. 아마 지금쯤 정치국 국원들과 연락하려고 해도 어려울 것이다. 자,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혁명 원로 이 세대 홍얼다이의 현주소는 어떨까요? 어, 사실 순수한 홍얼다이 혁명원로 이 세대는 나이가 칠십 대, 팔십 대로서 이제는 일도 못하는 연령이고 또, 어, 과거 조상의 영광을 자랑한 것일 뿐인, 어, 시진핑의 집권이 강화되면서 변두리로 밀려나거나 심지어, 어, 숙청을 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모택동의 적손이었던 모신우, 또 리펑의 딸, 예, 리샤오린, 그리고 등소평의 딸, 아, 덩난, 그리고 진운의 아들, 어, 천위엔, 그리고 주용기의 딸, 아, 쭈이엔라이, 그리고 만리의 아들, 아, 완지페이, 이들 가운데 아무도 정치협상회의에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등소평의 외손녀의 사위였던, 물론 아, 이미 이혼을 했습니다만은 이 등소평의 외손녀 사위로서 그 안방보험그룹의 회장이었던 아, 우샤윈, 이 사람은 징역형에 처해졌고, 또 홍얼다이 부동산 대가인 아, 런쯔창, 아, 이자는 이천이십 년 구월, 어, 구월에 십팔 년형에 각각 어, 처해져서 지금 현재 어, 감옥에서 지금 수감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등소평의 장남이라고 하는 어, 등박방, 보통 덩푸팡이라고 발음하는데, 이 등박방이 삼십 년 동안 지켜왔던 장애인 연합회장을 지난 구월 달에 돌연 사임을 하자 바로 그 자리에는 시진핑의 측근인 아, 양샤오뚜가 아, 취임을 했습니다. 또 아, 리시엔롄 전 국가부주석의 사위로서 홍얼다이의 상장 출신 유아주, 리우야조, 아, 이자도 이천이십일 년 이미 조사를 당했다고 하고, 금년도 시월 달에 면직된 전 국방부 부장, 즉 우리 국방부 장관에 해당하죠. 아, 리샹후 역시 홍얼다이 출신입니다. 이 혁명원로 이 세대 홍얼다이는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계속해서 위협을 당하면서 자신들의 보호에 치중하고 있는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뉴욕에 거주하고 있는 이 혁명원로 이 세대 가운데 한 명은 아, 지난 시월 달, 아, 이 기자들에게 중국 공산당 내부가 대단히 혼란하며 모두가 돈 긁어 모으기에 바쁘고, 어, 돈을 해외로 빼돌리기에 바쁘다고 합니다. 아, 또 다른, 아, 혁명원로 이 세대들은 시진핑에게 불만이 있지만, 아, 재산 보호에 매달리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숙청의 칼날이 자기 자신들의 목에 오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데, 이것은 왜냐하면, 아, 중국의 돈은 일단 동결이 되는 순간 모든 것이 끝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지금 중국의 혁명 원로들의 차세대, 이 세대였던 이 홍얼다이가 돈이 많아도 걱정이고, 지금은 또 돈이 없어도 걱정인 상황이에요. 또 백이 좋아도 걱정이고 백이 없어도 걱정이고. 자, 그렇다면 공산주의의 말로는 무엇일까요? 어, 혁명 원로의 후손이다 하면서 그동안 온갖 사회에서 특권과 금권과 모든 사치와 향락을 일삼았던 이 사람들, 과연 그저 마음 편하게 두고 살 곳이 있을까요? 어, 한때는 공산당의 그 깃발을 알리면서 그 권력의 비호하에서 마음껏 탈북, 위법하면서 돈도 모으고 똥똥거리고 잘 살았겠죠. 그러나 이제는 아, 시진핑의 삼 연임으로 인해서 아, 이들의 말로도 날이 갈수록 비참해지고 있다. 아, 이런 동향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부모 세대 때 잘 만나서 호가호위하고 방탕하고 아, 돈을 물쓰듯이 쓰고 했던 자들이 대개가 보면은 그 말로가 좋지가 않습니다. 늘 얘기하지만 화무 십일홍이요 권불 십 년이라 그랬습니다. 권세는 십 년을 가지 못하고 꽃의 아름다움도 십 일을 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있을 때 잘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듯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갖가지 정치권이나 사회의 난맥상을 바라볼 때 우리도 또한 중국 공산당만큼은 부패되어 있지 않아도 상당히 많이 부패되어 있음을 우리 스스로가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국가가 부패하지 않도록 모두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또 이러한 부패가 생활 속에서 그냥 힘 있는 자에게는 그대로 관용적으로 허락되는 이런 그 몹쓸 짓이 더 이상 되풀이되면 안 되겠죠. 힘 있는 자일수록 또 권력 있는 자일수록 보다 더 정직하고 청렴하게 생을 살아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중국에 퇴락하고 있는 점점 힘이 빠지고 쇠락하는 혁명 원로 이 세대들의 비참해지는 삶을 바라보면서 과연 우리는 이것을 강 건너 불로만 바라보지 말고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우리도 역시 조심하고 유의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